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비타민C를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결석이 생긴다. 이게 의학계에 잘 알려진 가설인데 잘 알려졌다고 해서 사실은 아니죠. 의학계뿐만이 아니라 일반에도 널리 알려진 가설입니다. 정설 아니고 가설이요. 어느 정도까지 사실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아마 세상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영양제 중에 하나가 비타민C일 것 같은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결석이 생기는 사람들은 그냥 운이 없어서 랜덤으로 걸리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비타민C가 결석을 일으킨다고 확인을 한 연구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우리 몸에서 비타민C가 남아돌면 옥살산으로 바뀐다는 걸 알아냈어요. 보통 이 연구가 많이 거론되는데, 옥살산은 이제 소변을 통해서 빠져나가는데 때로는 미네랄들이랑 흡착이 돼서 크리스탈 결정체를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연구에서는 비타민C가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 충분히 많이 마시고 하루 이 리터 이상, 소금이랑 프로틴을 너무 많이 먹지 말라고 이제 권고하고 있는데, 소금이랑 프로틴 섭취량을 제한하라는 것도 저는 할 말이 많지만 오늘은 비타민C랑 옥살산에 대해서만 집중하겠습니다. 비타민C가 신장결석을 일으킨다고 하는 이 신화를 창조하게 된 결정적인 연구가 있는데, 이 연구예요. 성인에게 육 일 동안 비타민C를 하루 천 밀리그램을 먹였더니 소변으로 나가는 옥살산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더라 하는 연구예요. 이 연구에서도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옥살산이 증가했다 그랬지 신장결석이 증가했다는 언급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는 한 가지는 여러 종류의 결석들 중에서 옥살산이 칼슘이랑 결합하는 형태의 결석이 가장 흔하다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추가 논문들이 있는데 뭐 제목부터가 고용량 비타민C 복용 안전한가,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상 먹지 말라고 이제 권고를 하는 이런 연구들이에요. 근데 이 연구들 어디에도 비타민C가 신장결석을 일으킨다는 내용은 없어요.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옥살산 수치가 증가한다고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이 아니라 가설이란 뜻이에요. 연구를 통해서 증명된 게 아니라. 그런데 마침 이런 연구가 있었어요. 비타민C가 신부전을 일으킨다는 내용이에요. 신부전은 신장 기능이 완전히 망가지는, 신장 결석이랑은 뭐 비교도 안 되는 심각한 상황인데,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상 비타민C를 먹는 사람들 중에 신부전 사례가 보고되었다. However, this is extremely rare 라고 적혀 있어요. 아주 극단적으로 드물지만 이라고 덧붙여 놓은 거예요. 양심은 있는 건지. 근데 이 논문도 보면요, 이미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먹었더니 신장 독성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원인이 비타민C인지도 확인된 건 아니고 어쨌든 그런 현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해부를 해봤는데 신장에 결석이 보이더라. 수십 명, 수백 명을 관찰한 것도 아니고 이중맹검으로 비교해서 검사한 것도 아니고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일어나지도 않을 일. 보통 비타민C를 많이 챙겨 먹게 되는 사람들은 건강하지 않아서 비타민C를 먹기 시작하게 된 경우가 많고, 이 신부전이라는 것도 건강한 사람이 비타민C 좀 먹었다고 그래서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이 심하고 혈당 조절이 안 되고 갈 때까지 간 환자들, 그러니까 몸이 버틸 만큼 버티고 난 끝에, 맨 끝에 생기는 게 신부전인데, 앞뒤 다 끊고 비타민C를 하루 이천 밀리그램 이상 먹는 사람들에게서 비록 드물지만 신부전증이 보고되었다. 그래버리면 사람들은 겁을 먹죠. 그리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의 습성이 남들이 안 본 이 기사를 우연히 먼저 접하고 나면 뭐 엄청 과학적인 진실을 접한 것 마냥 뭐 자기가 파고들고 연구해서 알아낸 것도 아니면서 손쉽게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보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걸 금지옥엽 진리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엠에스지가 자연물질이다, 소금이 더 위험하다, 이런 기사를 우연히 접하고 나면 엠에스지를 뭐 염려하고 그런 엄마나 아줌마들을 되게 한심하게 바라보게 되죠. 무식한 사람들로 여기고. 그러니까 엠에스지 먹으면 혀가 마르거나 졸리거나 기운이 없거나 이 과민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인정 안 하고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보통 아직 학교 다니는 어린애들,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나 뭐 의대 일 학년생, 대학원, 연구원 시작하고 막 이런 애들일수록 그런 경향이 커요. 이 논문도 제목만 보는 경우가 많아서 속이기 아주 쉬운 그룹이죠. 자, 어쨌든 이 비타민C가 옥살산으로 변하는 거는 맞아요. 근데 무조건 변하는 게 아니라 특정 환경에서 이 분자 고리가 깨지면 옥살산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옥살산이 칼슘이랑 결합을 잘하는 것도 맞아요. 옥살산이 칼슘이랑 결합을 잘하는 이유는 옥살산에 이가 음이온이 있는데 자석이 음극, 양극이 이렇게 끌리듯이 음이온은 양이온이랑 결합을 하잖아요. 그런데 마그네슘, 철분, 칼슘, 뭐 구리 이 대부분의 미네랄들이 이가 양이온이라서 이 옥살산의 이가 음이온이랑 쉽게 서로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칼슘뿐만이 아니라 다만 칼슘이 몸에 제일 흔한 것뿐이고 하필 칼슘이랑 결합을 하면 결정체가 만들어진다는 것뿐이죠. 그 운이 안 좋아서 누구는 이런 일이 생기고 누구는 안 생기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옥살산이 그 미네랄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식을 먹었을 때 장에서 옥살산이랑 미네랄들이 결합을 하면 흡수가 안 되고 그대로 빠져나가서 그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 건데, 그런데 중요한 건 칼슘과 옥살산이 만나면 돌이 되지만 마그네슘과 옥살산이 결합을 하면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이 결정이 생기질 않아요. 돌이 생기지 않는다고, 신장결석이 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칼슘 결석은 들어봤어도 마그네슘 결석은 없잖아요. 그런데 정말 다행인 건 마그네슘이 칼슘보다 더 옥살산이랑 결합을 잘해요. 근데 문제는 우리 몸에 마그네슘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칼슘 먹을 때 마그네슘을 같이 먹으라 그러고 요즘 아예 마그네슘이 함께 들어있는 칼슘 보충제들이 많은데 이 비타민 C를 먹을 때도 마그네슘을 같이 먹어주면 좋은 거예요. 동시에 같이 먹으라는 게 아니라 요즘 내가 비타민 C를 먹고 있다 그러면은 마그네슘도 부족하지는 않은지 점검해보고 챙기라는 뜻이죠. 자, 그리고 이 칸디다증, 칸디다 감염이 되게 흔한데 이 칸디다 곰팡이균이 우리 몸에 이 콜라겐을 녹여서 옥살산을 만들어요. 장벽에 콜라겐이 녹으니까 장누수 증후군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 피부에서 녹으면 노화되고 푸석푸석 탄력이 없고 빛나지 않는 피부를 갖게 되는 거고. 근데 이 칸디다균이 콜라겐을 분해할 때 하이드록시프롤린이 나오는데, 이제 원래 프롤린, 뭐 글리신 이런 게 다 콜라겐을 이루는 아미노산들이니까 이때 우리 몸에 비타민 비 식스가 충분하게 있다면 하이드록시프롤린이 글리신으로 변하는데, 만약에 비 식스가 결핍돼 있다 그러면은 옥살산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옥살산이 생길 수 있는 거고, 비타민 비 식스가 부족해도 옥살산이 생길 수 있는 거고, 영양소 결핍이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결석 그러면은 칼슘, 옥살산이 가장 흔한데, 그렇다고 해서 칼슘을 먹으면 안 된다, 옥살산을 먹으면 안 된다, 그런 게 말이 되냐고요. 잘 먹고도 멀쩡한 사람들은 뭐냐는 거죠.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어? 비타민C 옥살산으로 변하는 거 딱 걸렸어. 이거 엄청난 거 알아낸 느낌이 드니까 비타민C 먹지 마, 이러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지난 방송에서도 누누이 강조드렸지만 영양결핍이 제일 큰 원인입니다. 이런 연구가 있어요. 이 스웨덴에서 연구했는데 비타민C를 먹은 그룹이랑 종합비타민을 먹은 그룹, 두 그룹을 비교를 했는데 종합비타민 그룹은 괜찮았는데 비타민C만 먹은 그룹은 신장 결석이 생겼어요. 사실 이 연구가 그나마 제일 의미 있는 관찰 연구, 그냥 관찰이긴 하지만, 그런데 사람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고 이 연구를 보고 봐라, 비타민C 먹으니까 신장결석 생기지 않냐 그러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 눈에 띄는 건 종합비타민 먹은 그룹에서 결석이 생기지 않았다는 거. 비타민 C가 문제가 아니라 영양결핍이 문제라고 보는 거죠. 비타민 C를 아무리 잘 챙겨 먹어도 다른 영양소들은 얼마든지 결핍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 신장 결석뿐만이 아니라 골다공증, 통풍 다 똑같습니다. 영양결핍은 현대인들에게 되게 심각한 문제예요. 꼭 명심하시고, 마지막으로 비타민C를 얼만큼 먹는 게 좋을까? 하루에 막 십 그램 이상씩 megadose를 하면 좋을까? 저는 megadose가 필요할 때와 상황이 있고 그 충분한 therapeutic value, 치료 효과를 나타내기도 한다고 보지만 평소에 맨날 megadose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컨디션 저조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운동을 과하게 해서 몸이 힘들면 비타민C를 몸이 더 필요로 해요. 그거에 맞춰서 필요한 만큼 먹어주는 거는 괜찮죠. 장관 용량에 맞춰서 먹으면 됩니다. 이 장관 용량이라고 하는 거는 비타민C 먹으면 보통 부글부글 설사할 수 있잖아요. 설사까지 하면 안 되고 그 전에 장이 부글부글 하기 시작하고 가스가 좀 차고 그 한계점까지가 장관 용량이죠. 이 장관 용량은 사람마다 다르고 같은 사람이라도 계절에 따라서 몸 상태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다 알겠고 그래도 건강한 사람은 얼만큼 먹는 게 좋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꼭 계세요. 숫자를 듣지 않으면 직성이 안 풀리시는 분들. 이 비타민C 파운데이션에서 권하는 건 성인은 하루에 삼천 밀리그램. 그러니까 보통 비타민C 보충제 알약 하나에 천 밀리그램이 있으니까 세 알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에 이천에서 삼천 밀리그램 정도. 근데 파우더로 먹습니다. 가루. 수저로 퍼먹어요. 입에 털고 물을 마시는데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하니까. 비타민C 가루를 물에 타서 반나절 동안 나눠서 천천히 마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먹을 때는 이 맹물도 옆에 두고 비타민C를 탄 물을 마시고 이 맹물로 입을 한번 헹궈주는 게 좋죠. Acid stain이라 그래가지고 이빨이 누렇게 착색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비타민C 산성이니까. 그리고 이 속 쓰리신 분들은 발포 비타민C도 있고요. 마그네슘을 넣어서 중화시킨 비타민C도 있습니다. 필로소피 뉴트리션. 네, 지난 방송이랑 이번 방송에 걸쳐서 신장결석에 대해서 알아봤고, 비타민C랑 옥살산, 칼슘, 신장결석이랑 연결된 영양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뭐 구독이나 좋아요는 안 누르셔도 되는데 주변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런 내용 설명해 주시면 건강을 챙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